ESC. ESC 안 눌러지나? 오케이, 눌러졌다. 다시 채우고 가죠.
1번씩만 찍어놔, 1번. 이거, 계속 무빙해야 되겠네.
바로 해도 안 되네. 네. 아, 위치 제가 이 위치에서 잡을게요, 저.
님하고 나하고.
님이 거기 원판에서 해요. 오케이? 님이 거기 원판, 내가 여기 원판.
아, 아니, 무빙 안 하고?
오케이? 아, 무빙 필요하면 할게요. 네. 일단 님이 거기 원판, 제가 여기 원판.
아니, 우리 같이 대화를 나누고 해야 돼. 왜냐면 얘가 오류겐 쓰고 막 따라와가지고 막 존나 때리니까.
네.
어차피 님이 억을 먹으니까 내가 님 주변에 가면서 힐 주면서 같이 딜할게, 그냥.
네. 일단 아무튼 거기서 일단 메인 자리는 잡아요, 일단은.
아, 오케이.
아셨죠?
갑시다고.
시작할게요. 최대한 계속 만피 유지해줘요. 나 혼자 딜해도 되니까.
음,
진짜 확실할 때 아니면 딜하지 마시고.
음.
오류겐 쓴다. 오류겐 쓴다. 별로 안 아프네.
이거 다 맞을 거예요? 상관없나?
예, 이거 다 맞는 게 맞아요. 이거 피하기 힘들어요. 이거 광역이 아니에요.
뭐, 아, 무빙이 크게 필요가 없네.
예. 그냥 바람만 잘 뜨시면 돼요.
화면 쓸까요, 그럼 지금?
네, 그냥 쓰세요. 나 힐만 정확히 밀어줘요, 계속.
음.
딜 웬만하면 하지 마요. 지금 벌써 반피야. 나 만피일 때만 잠깐 잠깐씩 하시고.
오케이, 오케이.
인력기야.
뭐지?
거기에 이제 광역.
인력기야?
포획.
님 끌려갔는데. 아, 저거 끌려가면 승천파도까지 같이 맞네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철갑으로 씹었어.
오케이.
그 다음에 이제 다시 바람길 준비해. 곧 나와요. 계속 내 만피 해주고. 인력기야.
네, 거리 벌리고. 저 끌려가잖아요.
안 끌려가게끔 포획거리 유지했죠? 발 바로 앞으로.
끌려간 것 같은데.
바로 피 빨고. 안 끌려갔는데요.
이거 한 번밖에 안 나오네. 바람 타는 거.
아니에요. 원래 또 나와요.
딜이 좋아서 그런 것 같은데.
네.
한 번밖에 안 나왔다. 그렇죠?
아이, 쉽다니까요.
개껌이네, 이거.